젠파파 너무 응원하고 있고 지지하고 있고 늘 사랑합니다.
저희 그 오 년 정말 절망밖에 없었는데 아빠가 이렇게 빨리 나타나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비통한 심정으로 이 침탈의 현장을 외면하지 않고 지켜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 역사의 현장을 잊지 마시고 퇴행하는 민주주의 꼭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이고 믿고 함께한 사람이고 지금도 저는 여전히 그의 결백을 믿습니다.
지금 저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최측근이 구속된 지 정확히 일주일이 됐습니다. 개딸들 얘기가 나오는데 이재명 대표는 사실 검찰 수사는 정치 탄압이다. 이 주장과 함께 민생으로 눈을 돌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딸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들이 직접 나서기도 했는데요. 이현종 의원님, 음, 물론 뭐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이 모두 다 이렇게 한다고 단언할 수 없습니다만 김용 부원장 구하기 나섰다.
네.
손편지 쓰기, 응원 셀카 찍기, 셀카 게시판 올리기, 뭔가 지지자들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좀 움직임에 나선 것 같더라고요.
요즘 가족들한테도 편지 잘 안 쓰는데 글쎄요, 전혀 상관없는 김용 씨한테 편지를 쓰는 그 정성 참 개딸들 분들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이 이재명 대표와 또 정성호 의원이라든지 측근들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어, 김용 의원, 김용 본부장이, 부본부장이 어, 결국은 저는 안희정 모델을 좀 따라가야 하는 걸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안희정 당시 이제 전 지사 같은 경우에 나라종금 사건 때 본인이 모든 걸 떠안고 갔거든요.
예.
이제 그럼으로 해서 결국은 노무현 대통령까지 연결이 안 되도록 차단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번에 같은 경우도 결국 이 대선 자금을 쓰였냐 안 쓰였냐는 김용 본부장의 입에 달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만약 이걸 대선 자금을 썼다 그러면 사실은 바로 직접적으로 이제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지금 지난번에 정성호 의원이 이야기했지만 뭔가 개인적으로 비리로 돈을 받은 거 아닌가라는 듯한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근데 결국 저는 사인을 준 거라 봅니다. 어, 이거는 결국 당신 선에서 모든 걸 끝내달라라는 어떤 저는 사인을 보냐. 정성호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정말 핵심 측근 중에 측근입니다.
여의도 최측근이죠. 예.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정도 이야기할 정도면 김용 씨에게 뭔가 아, 당신이 이래줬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개딸을 또 지금 편지 보내겠다는 것은 당신이 우리가 지켜주겠다라는 것을 뭔가 행동으로 보여달라라는 것인데, 글쎄요, 참 이게 과연 타당한 행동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인 해석들도 좀 많이 담겨 있고요. 일단 이상휘 교수님, 이게 아, 오랜만입니다, 기 교수님.
네.
그리고 이 손편지 쓰기 응원 셀카 찍기가 사실은 애초에 이 대선 자금 의혹이 최초 불거졌을 때 이재명 대표가 물론 당원들에게 얘기했지만 본인 지지자들 게시판에 또 열어 올리면서 여론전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 지지자들이 더 호응하는 것 같은 느낌도 분명히 들거든요.
오래간만입니다. 네. 이 부분에 가장 믿을 수 있는 부분들은 여론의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특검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 부분이 대선 자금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귀추가 주목이 되는 부분인데 어, 일단 저는 뭐 두 가지 점에서 좀 지켜볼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첫 번째는 우리나라 정치 문화의 위기감. 그다음 두 번째는 이 메시지의 어떤 성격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정치 문화의 위기라는 것은 어, 대부분 정치를 어, 정치 세력의 그 지지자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유달리 어, 최근에 보면은 이 부분에 대한 팬덤 현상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팬덤 현상.
팬덤 현상이. 예.
일종의 팬심과도 같은 연예인들에 대한 팬심과 같은 그런 어떤 현상을 이야기하는데 이런 것들은 뭐 이재명 지지자들에게도 특별하게 상당히 많이 발견되는 그런 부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컨대 뭐 이천십칠 년도 대선 경선 당시에 소위 손가락 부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대가 어 민주당이 파란색보다는 오렌지색을 택했다든가 주황색을 택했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상당히 그 팬덤에 있어서 어 이재명 지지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강한 결속을 보여왔다.
네.
이런 측면에서 이 연장선에서 이해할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현상을 정치학자들은 대부분 훌리건 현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것이 뭐냐 그러면은 사실과 진실에 기초하지 않고 폭력성을 내포하는 축구 경기에 난동을 부리는 관중과도 같아 해서 훌리건 현상이라고 합니다.
훌리건, 예. 예.
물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들이 폭력성을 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러나 다만 이러한 형태가 지금 적법한 절차에 대해서 수사를 지키고 진행하는 상황인데 어, 통상적으로 어떤 지지자들이 이 적법한 수사에 명쾌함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수사를 좀 제대로 받아라라는 그런 어, 메시지가 먼저 나와야 되지 않나 부분이고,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또 다른 것을 본다 그러면은 일종의 순교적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음, 순교적 메시지 얘기까지. 일단 지지자들이 이른바 <laughs> 김용 구하기, 여기저기서 많이 좀 구하기 운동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요, 정의당조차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이 대장동 특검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검찰 수사에 맡기라라는 얘기인데요. 작년 대선 후보 시절 국감에서 이재명 대표와 심상정 당시 후보가 맞붙었던 모습 오랜만에 보고 오겠습니다.
본인 입으로 본인이 그 자랑으로 치적을 했잖아요. 전부 다 그런 것들은 다 본인의 국정감사에서 했던 이야기들은 그러면 다 거짓말입니까?
돈 받은 자는 범인인데 설계한 자는 죄인이다.
도둑질을 설계한 사람은 도둑이 맞고 공익 환수를 설계한 사람은 착한 사람이죠.
큰 도둑에게 자리는 다 내주고 작은 확정이익에 집착해서 이거라도 얼마냐?
이게 작은 확정이익이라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오천오백억을 작은 확정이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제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시민이 부여한 인사 권한을 투기 세력에게 사실 넘겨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정책 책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셔야 된다고 봐요.
의원님, 그 뭐 지적 아프게 제가 받아들입니다.
박성민 성아님, 어제 그 이은주 정의당 비대위원장도 왜 이재명 대표가 특검을 주장했는지 모르겠다. 검찰 수사 제대로 받아라. 대장동 특검 반대했는데 뭐 계속 대장동 특검에 대해서는 거리가 좀 멀어지는 것 같고요. 어떻게 민주당에선 받아들이세요?
정의당이 독자 노선을 걷고자 하는 전략 중에 하나라고 이해하고 있는데요. 좀 참고해 보실 만한 일정이 이제 이십팔 일에 정의당이 새 당대표를 뽑아, 뽑는 절차에 착수하게 되는 상황이고요.
예.
그다음에 실제로 지금 그 연설을 보면 떳떳하다는 입장에 대해서는 믿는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떳떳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믿는다. 하지만 야당 주도로 특검을 하게 되면은 국회의 기능이 완전히 마비될 우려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민생에 집중하자라는 게 주 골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민생 우선, 그러니까 지금 사법적인 문제로 이 국회가 모든 에너지를 쏟게 되면 무리가 있다라는 판단을 하면서 민생 집중의 메시지를 낸 것으로 이해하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정의당이 사실은 이제 패스트트랙에 이것을 태우려면 좀 힘을 보태줘야 되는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어, 패스트트랙에 태우기에는 인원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정의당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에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하게 되면서 사실 행동으로 옮겨지는 전략은 민주당 입장에서도 좀 수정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박 비서의 논평에 좀 덧붙이자면 조금 전에 정의당의 신임 대표로 이정미 대표가 뽑혔어요.
네.
검찰 수사나 제대로 받아라 라는 표현, 애둘러서 한 정의당의 표현.
네.
일단 글쎄요, 이제 뭐 특검은 보다는 검찰 수사에 집중하라는 정의당의 메시지도 분명히 이재명 대표에게는 부담이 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정의당, 진보진영 축에 있는 정의당의 입장이기 때문에 아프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그것이 지금 여야 간의 끝없는 정쟁을 바라보는 국민들 입장에서 봐도 이 사건만큼은 적어도 대장동 게이트와 김용 부원장 구속이라고 하는 이 사건만큼은 국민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재명 대표가 시종일관 자기는 아무 문제가 없다, 결백하다, 억울하게 당하고 있는 거다, 탄압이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검찰 수사에 당당하게 임하면 됩니다. 그것을 막고 거부하고 회피하고 아니면 이걸 방탄하기 위해서 국회를 이용하고 다수 의석을 이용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정의당에 봐도 마땅치 않고 국민이 대다수가 봐도 마땅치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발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김용 부원장까지는 뭐 대부분 제가 볼 때 검찰의 입증에 충분한 자신감이 있을 거라고 보이고 김용 다음에 어떤 선까지 갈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이재명 대표 말씀대로 결백하고 떳떳하다면 왜 말을 못하고 왜 검찰 수사에 협조를 안 하겠습니까?
예.
저는 이것이 바로 국민의 뚜렷한 민심이라는 것을 이재명 대표가 깨닫길 바랍니다.
어, 유동규 전 본부장으로부터 나온 수사 속보부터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의 여러 움직임까지 이번 주제 하나하나 만나봤습니다.